예, 여기 부산 조방앞이라 그러죠. 옛날 조방앞. 예, 그래서 여기 먹자 골목에 왔습니다. 예, 이 통영 바다 장어구이, 조방 숯불 곱창 이렇게 해서 예, 여기 쭉 이렇게 예, 부산 먹거리가 이렇게 쭉 뭐 골라가면서 먹는 그런 예, 시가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제 지인하고 지인이 아는 집에 예, 통영 장어구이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예, 왔습니다. 지인님 되십니까? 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예, 예. 오늘 우리 예, 박 사장이 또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그래서 이 장어를 이렇게 구워서 또 직접 먹기도 하고 하는데, 박 사장님, 오늘 예, 초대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예, 우리 박 사장님하고 또 옆에 옆지기, 예, 우리 조갑선 씨, 예, 와가.
아이고, 동네까지 찍어주시고 감사합니다.
그때는 완전히 화가가 됐네요.
예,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예, 우리 박 사장님 한 말씀 해 주십시오. 오래간만에 만났는데.
항상 끊임없는 열정으로 이렇게 변화해가는 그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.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가족 내내 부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옆지기, 예, 조갑선님, 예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
예, 그래서 이게 만난 지가 벌써 한 9년 넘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붓하게, 예, 우리 박사님하고. 근데 이렇게 인연이 닿다 보니까 또 오늘 또 이렇게 인연이 닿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즐거운 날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
예.
예, 그리고 이렇게, 예, 숯불 장어구이, 여기 반찬이 뭐 아주 푸짐하게 나왔는데, 우리 박 여사님은 우리 옆집인데 이렇게 <laughs> 오늘 <laughs> 다 이렇게 옛날에 다, 예, 예, 옆 동네 살고, 근데 옛날에 다 모였던, 예, 우리 멤버들입니다.
감사. 박여사, 옆 동네 삽니까?
예.
가끔 방에 놀러 옵니까?
아, 그럼요. 예.
옛날에 머리 아프
아니, 와 쪽지를 비비가 있고
이 장어를, 예, 이 살아있는
판단을 흐리게 하고
아, 바빠가.
장어를 잡아서 직접 잡아가지고, 예, 이렇게 숯불에다가,
<laughs> 이거 지금 건드려봐.
숯불에다가 이렇게 구워가지고 맛있게 또, 예, 초집에 양념장에 찍어서, 예, 먹는 겁니다. 예, 이 장어는 저거 장어가 막 살아서 움직이다.
장어가 인사를 합니다.
와, 야, 우리 박 선생은 참 이게 여기서 시간 있을 때마다 구워주는 아르바이트를 이렇게 하신다고 해서 장어 굽는 데는 완전 도가 튀었답니다. 예, 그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장어를 손수 구워준다고
아르바이트도 하고 막 돈을 많이 버린다.
자, 이쪽에 미인 사장님도 이제
합니다. 예.
네.
예, 사장님, 예, 장사하신 지 오래됐습니까?
예, 오래됐습니다.
아, 얼마나 됐습니까? 이거 좋은 데서.
예, 지금 예, 한 7년 돼가.
아, 7년, 예. 아이고, 그러시구나.
아,
근데 우리 이 사장님 모습을 보니까, 예, 따님이 상당히 또 사장님을 닮아서 이쁘시고 한데, 이 항상 이 사장님의 이게 장사 매너라든가 또 얼굴 표정을 보고 단골 손님이 많을 것 같습니다.
네.
어떻습니까?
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렇죠. 예.
아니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.
한 말씀 해 주십시오.
이 새해에.
예, 통영 바다장어 구이집에 어디서?
<laughs> 예.
통영장 바다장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예, 예,
<laughs>
<laughs>
예.
예.
당신이 하면 안 되고.
<laughs> 자, 이 주인이 역시 굽는 솜씨는 틀리는구만요.
대신해줬다.
이게 숙달된 우리 주인님의 솜씨입니다. 앞으로 이렇게 서울서 내려오신다든가 뭐 이 주위에 계신 분들,
중앙시장 아니?
여기 조방, 예, 예,
중앙시장은 저
통영장어.
통영 장어구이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. 예, 이렇게 모여서 또 좋은 음식과 또 아주 재미있는 유익한 좌담을 통해서 아주 신나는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우리 박 선생님 이 다음을 위해서, 다음 만남을 위해서 기약을 할 수 있는 또 이 마무리 인사 말씀을 한번 해 주십시오.
대단히 고맙습니다. 경성대 스피치를 공부하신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되어서 무척 반갑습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다시 보니까 더욱더 좋고, 우리 곽도사께서 예술가의 꽁지머리를 하고 온 것이 무척 경이롭습니다. 시시각각으로 이렇게 변해가는, 그리고 또 열정으로 무장한 이분을 볼 때마다 나 역시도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에게 건강이 없다면 이런 것을 누릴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자리에 모인 네 분 모두가 언제까지 건강하기를 올해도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다음 만남을 더 좋은 만남의 기약을 하면서 예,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